원티드는 이천이십삼 년 현재 삼백만 유저와 이만 삼천여 개의 기업의 취업과 채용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담당하고 있는 프리온보딩에서는 부트캠프 수료생, 주니어 경력자, 전공자들을 대상으로 graduate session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직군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매월 평균 오천 명 이상의 수강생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프리온보딩은 채용 티오가 살아있는 기업의 기술 과제를 수강생들이 직접 풀면서 학습합니다. 이를 통해서 수시 채용의 핵심인 일 경험을 하는 것이죠. 프리온보딩은 현재 세 가지의 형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프리온보딩 인턴십. 채용 티오를 가진 복수의 기업들이 제출해준 과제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사 주라고 하는 짧은 기간 동안에 과제를 직접 수행하면서 일 경험하는 교육형 인턴십입니다. 두 번째, 프리온보딩 챌린지. 특정 스킬 세트을 중심으로 주제를 한정하고 기술 과제와 포트폴리오를 강화하는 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주라고 하는 초단기간에 몰입학습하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셋째는 프리온보딩 커리어 킥오프입니다. 원티드 빅데이터 기반의 채용 트렌드에 맞는 취업 전략을 수립하고요. 그리고 이력서와 면접 합격을 위해서 꼭 필요한 취업 역량을 level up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리온보딩 초반에 수료생들이 배출되고 첫 합격자가 발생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엄청 기쁘고 뿌듯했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그러던 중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짧지만 엄청난 몰입의 시기를 거친 수강생들의 합격 소식이 왜 이렇게 더딜까 했던 거죠. 원티드에게 가능한 수강생 취업 활동 현황들을 추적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어, 실제 데이터를 검증해보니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료생들이 취업 활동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리고 취업 활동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적극적으로 지원 활동을 하지 않았던 거죠. 데이터를 분석해보니 최종적으로 불합격하는 집단의 서류 지원 건수는 팔 점 팔 건이었고요. 최종적으로 합격에 이르는 집단의 서류 지원 건수는 삼십사 건으로 약 네 배 정도의 숫자 차이가 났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엑셀로 대시보드를 제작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실질적으로 취업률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들을 테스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취업 모니터링 시스템의 엠브이피 버전이 출시되게 됩니다. 취업 모니터링 시스템은 수료생의 지원, 서류 합격, 면접 합격의 단계별 현황을 상세하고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유저들의 상세 진단과 그 진단을 통한 문제 해결은 물론이고요. 타 기관에서 등록한 데이터들의 평균치를 활용해서 타 기관 대비 서류의 지원수는 적정한지, 그리고 우리 수강생들의 서류 합격의 효율은 우수한지들을 비교해보고 검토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취업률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프리온보딩 수료생의 평균 취업률은 팔십 퍼센트로 집계하고 있어요. 그 중에 사십 퍼센트는 원티드에서, 다른 사십 퍼센트는 원티드 밖에서 취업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취업률 향상을 위한 모니터링을 완성하고자 한다면 원티드와 원티드 밖에서 모든 데이터가 한 곳에서 확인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때문에 공공 에이피아이를 활용하여서 취업 모니터링 시스템 안에서 모든 것들을 집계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에는 전화와 구글 설문들을 통해서 불확실한 데이터들을 집계하고 이로 인한 리소스나 시간들이 많이 허비되었습니다. 이제는 취업 모니터링 시스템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되고 리소스들을 절감함으로써 효율은 급상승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취업 모니터링 시스템 외에도 원티드에서는 수강생들의 취업률 향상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이력서 에이아이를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력서를 작성하면 합격과 불합격 키워드들을 가이드해주게 되고요. 이력서 수정에 따라서 포지션별 합격률을 실시간으로 계산하고 유저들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면접 에이아이입니다. 챗지피티 기술을 활용을 하였고 공고를 선택하면 예상 면접 질문을 생성하고 답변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실질적인 면접 과정에서 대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셋째는 커리어 경력 정보를 입력하면 각자의 미래 커리어 경로를 펼쳐서 보여주는 커리어 맵이 원티드에서 출시됩니다. 어, 이렇게 개인화를 마친 후 커리어 챌린지나 커리어 킥오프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고 취업 전략들을 촘촘하게 수립해서 취업의 길에 연결될 수 있는 여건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와 시장 상황이 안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부의 디지털 인재 육성 의지는 매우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부 부처 합동으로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백만 명에 이르는 디지털 인재를 육성하겠다라고 합니다. 이때 시장에서의 수요는 칠십사만 명, 그러나 백만 디지털 인재 육성에 의한 투입은 약 사십구만 명으로 이십오만 명의 격차가 발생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단 일 퍼센트만 개선하면 일만 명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큰 숫자가 개선이 되고 이들이 현장에서 전문가로 육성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커리어 여정은 길고 무한할 것이라고 저 또한 믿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가슴 설레는 상상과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 나가는 힘을 얻어나가길 간절하게 바라봅니다.